응? 아! 이번 여행에서의 목적은 무지 호텔에 묵는 거, 그거 하나였어요. 저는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했고 알리페이를 가지고 있어서 알리페이를 이용해서 했어요. 예약을. 다행히 백십 볼트만 갖고 왔는데 다 돼 있네요. 카탈로그랑 뭐 유에스비랑. 되게 평상형 침대라서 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뜬금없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슬리퍼를 신어볼까나. 이거 여기 있는 어메니티나 슬리퍼 같은 거는 전부 지참해도 된다 그래서 신나게 챙겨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물론 컵이나 이런 건 안 되겠지만 티백이나 뭐 이런 거는 다 가져갈 수 있게끔 되어 있대요. Room use네 이건. 근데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스페셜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거 좋아하시고 원래 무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밌을 만한 그런 곳? 그리고 저는 이제 눕겠습니다.
이 위를 청소를 할까? 잘 모르겠네. 밖에가 바로 이렇게 외관이에요. Oh my god. 벌거 벗고 다니진 못하겠네. <laughs> 쾌적하네요. 캐리어 펼자리도 넓고 갖고 싶었던 플레이어. 이제 좀 있으면 이사 갈 건데 뭔가 좀 예쁜 거 있으면 사고 싶었는데 이따 쇼룸을 가봐야겠어요.
是不是要苹果子的？哎，这个打开。
응?
就是坐这儿的时候已经被拿着了。